자, xy가 실수일 때 요 친구의 최소값 구하는 거는 뭐 쉽죠. X끼리 묶어주고 y끼리 묶어줄 거야. 그럼 2x제곱 이거 2로 묶어야겠네. 2로 묶어주시고 x제곱 빼기 2x가 될 건데 더하기 1 빼기 1 만들어주고 그 다음 y제곱 더하기 6y니까 더하기 9 빼기 9 만들어주고 뒤에 16 됐나? 그럼 2 가로 열고 요까지만 때릴게요. x-1의 제곱 얘 밖으로 나가면 마이너스 2다. Y 더하기 3의 제곱 마이너스 9 그대로 더하기 16 그대로. 그러면 얘는 요렇게, 얘도 요렇게 뒤에 남았을 때끼리 계산합시다. 그럼 x가 1 되고 y가 빼기 3일 때 5가 되겠죠. 왜냐하면 실수의 제곱은 때려주고도 0보다 크거나 같죠. 얘도 마찬가지로 실수의 제곱이니까 때려주고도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. 그러면 이 전체의 최소값이 되려면 얘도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은데 가장 작아지려면 얘들이 뭐 돼야 돼요? 그렇지. 0 돼줘야겠지. 그래서 x가 1 되는 순간 y가 빼기 3 되는 순간 그제서야 비로소 나오는 최소값이 얼마다? 5다. 이렇게 정리하자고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